자, 첫 번째. 다음 글의 제목으로 알맞은 것은 mammal부터 단어 시험 볼 거예요. Mammal S 빼시고요. 포유류란 뜻이야. 포유류. 포유류. Mammal. 포유류들은 tend to 경향이 있습니다. Be less colorful. 덜 colorful 화려한 경향이 있어요. Than 누구보다? Other animal group 다른 그룹보다 포유류는 조금 색깔이 덜 화려해. But 그런데 이 한 마리 zebra 얼룩말은 strikingly 놀랍게도라고 해석합니다. Zebra는요. 아, 놀랍게도 색깔이 너무 dressed in 무슨 색깔? Black and white이야. 굉장히 화려해. What purpose? 어떤 purpose가 있을까 여기에는? 단어 시험 purpose 어떤 목적을 Do such high contrast 이렇게 굉장히 contrast 되는 색깔이 어떤 목적을 할까요? Contrast 단어 시험 대조. 이렇게 대조되는 색깔이라고 하셔야죠. 이런 대조되는 색깔이 어떤 purpose, 목적을 띠는가? 어떤 목적을 떠요? The color, 이 색깔의 role, 역할은 aren't always obvious. 항상 obvious 단어 시험 명백한. 그런데 앞에가 aren't야. 항상 명백한 건 아니다. 여기에 이유가 있을 겁니다. 목적은 있을 거야. 하지만 그 색깔이 해주는 목적은 항상 눈에 띄게 명백한 건 아니야. The question, 질문이 생기죠. Of 무슨 질문? What zebra? 뭘 zebra가 gain할 수 있어? 얻을 수 있어? Zebra가 얻는 건 뭐야? From 뭐로부터? Having stripe 줄무늬가 있는 거가 줄무늬 있는 것으로부터 얻을 수 있는 게 뭐야? 이 질문은 has puzzle 시켰다. 단어 시험 혼란을 주다. 야, 이거 원형으로 외워. 혼란시키다. The question 질문.
What zebras can gain. 그럼 이 얼룩말은 뭘 얻어요? 이런 줄무늬로부터 뭘 얻어요? 이것은 혼란을 시켜왔어요. Scientist, 우리 과학자들을 for more than 몇 년 동안 a century 100년 이상 세기죠, 세기. 한 세기 넘게 우리 과학자들은 혼란스러웠습니다. To try to solve this mystery, 이 미스테리를 해결하기 위하여. Wildlife, 야생, biologist, 무슨 학자? 생물학자. 야생 생물학자 이름은 팀 카로시가 spend 소비했어요. More than a decade 10년 넘게 10년 넘게 studying zebra, zebra를 공부했어요. 어디서? In Tanzania에서. 그래서 이 미스테리를 해결하기 위해서 생물학자 팀 카로시는요, 10년 넘게 studying zebra, zebra를 연구했습니다. 어디서? 탄자니아에서요. He ruled out 단어 시험. Rule out. 제거하다. Rule out. 제거했어요. 뭘 제거했어요? Theory after theory. 이론이란 뜻이야. 하나의 이론을 제거하면 그 다음 이론을 제거하다. 자, 과학자는 그렇게 하자. 이론을 한 10개를 세워놔. 얼룩말이 얼룩말인 이유 1번, 2번, 3번, 4번, 5번, 6번 이렇게 다 쓰는 거야. 과학자들이 이거 하는 거야. 가설을 세우고 그 가설이 아니면 찍 긋는 거죠. He ruled out. 그는 제거했어요. Theory after theory. 이 말이 그거야. 아, 1번 아니야? 찍. 2번도 아니래? 에이. 3번 아니래? 찍, 찍. 그럼 뭔가 하나 남겠죠. 그거야. Stripes? 첫 번째 얘가 했던 가설. 아, stripe 때문에 시원한가? 아니, stripe don't keep them cool. 그들을 시원하게 해주지 않았어요. 두 번째 가설. 스트라이프가 이거 되게 유명한 가설인데 confuse predator. 포식자들을 헷갈리게 해서 못 먹을걸? 이건 근데 조금 설득력 있는 건데. 어? 그것도 아니었어요. 얘가 여러 개의 가설을 했거든? 시원한가? 아니. 포식자가 헷갈려서 못 먹나? 아니. 둘 다 아니었어. 그런 식으로 하나씩 하나씩 이론을 제거해 갔습니다. Before, 뭐 하기 전에? 진짜 해답을 찾기 전에 하나씩 제거해 갔어요. In 2013, 2013년에 봐라, 진짜 이유가 이거야. He set up, 그는 설치했어요.
파리 덫을 설치했어. 잘 봐. 이런 이유 때문이었어. 그는 파리를 잡는 파리 덫을 covered in zebra skin. 아, zebra 피부를 가지고 파리 덫을 만들었어. 그리고 for comparison, 비교해 보려고 others, 다른 파리 덫은 antelope skin, antelope이라고 영양이라는 사슴과 동물이야. 그걸로 덮어놨다. 과연 파리덫 하나에는 zebra 피부고요. 나머지 하나는 antelope, 영양의 피부야. 그는 발견했어. Fly, 파리들은 seem to avoid, 피하는 것 같아. 뭘 피해? Landing on the stripes. 아, 파리가 줄무늬에 land, 착지하는 걸 피하는 것 같대. After more research, 연구를 좀 더 해봤어요. He conclude, 그는 뭘 지었어? 단어 시험 결론 짓다. 그는 결론을 지었어요. D 빼야 돼. 그는 결론 지었습니다. 뭐라고? 스트라이프 줄무늬는 can literally 어? 아, 이 단어 또 나왔네. 빨리 와 있어. 그는 결론 지었어요. 스트라이프, 이 스트라이프 무늬가 말 그대로 save zebra, zebra를 구해줬어. From 뭐로부터? 질병을 옮기는 곤충으로부터. 이 얼룩 무늬가 파리를 쫓는 이유였어요. 그래서 여러 가지 가설을 했는데 그 가설을 하나씩 빼고 빼고 빼다 보니까 얘밖에 안 남았다. 그렇게 보시면 돼요. 그러면 정답 찾아봐. Zebra의 스트라이프. Zebra stripe 무늬. 어? 들어가는 거 괜찮은데? Nature defense, 막는 거야. 파리를 막기 위한 거야. 정답은 1번이네. 어느 포유류가 가장 컬러풀해? 아니죠. 누가 zebra의 포식자야? 아니죠. 패턴은 숨기 위한 게 아니라 보여주는 거야? 아니죠. Zebra는 스트라이프로 태어나? 아니야. Zebra는 파리를 막기 위한 거였어요. 정답은 1번. 7번 일치 불일치 하나씩 봐주시면 됩니다. Above graph, 위 그래프는 show the number of medal, 금메달, 은메달, 동메달 숫자를 보여줍니다. Won, 누가 땄어요? By top 5 country, 다섯 개국, 제일 잘한 개국 위에 있어요. 미국부터 독일까지요. During the 2016 Summer Olympic Game, based on the medal count, 금메달 숫자, 메달 숫자로 보습니다. 메달 수.
Olympic Committee 위원회란 뜻이고요. 국제 올림픽 위원회 Committee IOC에서 보여준 자료입니다. Of the five country 다섯 개국 중에 United States가 won the most medal in total. Total 개수는 가장 많아요. 120 올라가 볼까요? 전체 120 맞네요. 1번 맞아요. Great Britain 영국은 won more gold medal 금메달이 더 많아 China보다. Great Britain은 China보다 금메달이 더 많아. 대박 사건. 영국이 더 잘했어 중국보다. China, Russia, Germany won fewer than 더 적어요. 20메달보다 안 돼요. 자, 그러면 얘네 20개, 20개, 20개 fewer 안 되네요. 그것도 맞네. The number of bronze medal 동메달 won by the United States. 아, 미국이 딴 동메달 개수 38개는 less than twice 두 배보다 적다. Germany 거보다. 잘 봐. Germany 거 곱하기 2보다는 안 된다란 뜻이에요. Germany 15죠. 15 곱하기 2는 몇이야? 30이야. 30보다 적어요? 아니요. 그럼 몇 번? 4번. 그리고 이걸 우리는 녹음을 해야 되니까 여러분 이 문장을 올바른 문장으로 고치세요. 지금부터 나처럼 less를 뭘로 바꾼다? More. More than twice. 두 배 넘어요로 바꾸고 녹음도 하세요. 정답은 4번입니다. Each of five country는요. Total 다 총합은 40개가 넘었어요. 맞네요. Germany부터 넘었으니까 일단 40개 이상이니까 total 개수는 40개가 넘었다 맞죠? 정답은 4번 less를 more로 바꾸시면 됩니다. 그러면 녹음까지 깔끔하게 할 수 있어요. 8번 오세요. 안내문 일치 불일치. 첫 번째, Milton Dance Studio는 pleased 기뻐요. 당신에게 offer 제공해서 kids 아이들에게 opportunity 기회를 주게 돼서 기뻐요. 무슨 기회? Learn dancing 춤을 배울 기회. 언제? During the summer 여름에. Have your child 시켜라. 애가 join us 우리와 함께해요. For some exciting dancing 신나게 춤을 춥시다. 1번. 안 나오네 아직. 발레 프로그램은 3에서 11세까지입니다. 일치하는 거 하나예요. 12세 이상 아니죠? 찍. 재즈 댄스 프로그램은요. 12세 이상입니다. 자, 데이트 23부터 26까지야. 여러분 잘 세봐. 이거 잘 봐야 돼. 23 포함이니까 며칠입니까? 3일 아니에요? 26에서 23 빼면 안 돼. 물론 여기는 5일이니까 당연히 답은 아니겠지. 이거 3일간이야? 아니, 4일간이야. 23도 포함이라는 거 이거 잘 봐야 돼. 나중에 안내문에서. 23에서 26이면 3일간 진행된다. 아니요. 4일이에요. 5일간? 아니요. 4일이라니까요. $80 per kid. 애들마다 80달러. 참가비 달라요? 아니죠. Notice 알림. Each class는요. Limited to 10 kids. 10명입니다. 아, 진원전환이 없어요? 아니죠. 정답은 열흘 전에 부킹 필요합니다. 단어 시험 in advance 미리.
10일 전에, 최소 10일 전에 미리미리 부킹해 주세요. 부킹이 예약이거든요. 미리미리 부킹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in advance까지. 어법, 어법, 어법은 좀 봐야 돼. 플라스틱은 degrade하다, degrade 단어 시험입니다. 표시하세요. 분해하다. 그런데 이건 아예 수동으로 외워도 된다. 플라스틱은 분해된다. Extremely 매우 ly 붙은 거 웬만하면 이런 뜻이죠. Slowly 느리게 분해가 돼요. And tend to float. 플라스틱은 물에 float 뜨는 경향이 있어. Which 콤마 찍고 which 너무 괜찮아. 그래서 이것은 allow it to travel 계속 돌아다녀. Ocean current 해류에서 계속 돌아다녀. For thousands of miles 수천 마일 동안 플라스틱은 돌아다녀. 여러분, 바닷가에서 플라스틱 한번 본 적 있잖아요. 아, 물에 둥둥 떠다녀. 분해가 매우 느리거든. 그래서 문제가 되죠, 이게. 동물들이 먹잖아요. Most plastic, 대부분 애들은 break down 이게 분해되다예요. 아까 걔랑 똑같아요. Degrade. 대부분 플라스틱은 분해됩니다. Smaller, smaller pieces 점점 더 작은 뭘로 가요? 조각으로 가요. 그래서 microplastic이라 불려. When exposed to 단어 시험 exposed to 뭐뭐에 노출되다. 점점 작은 플라스틱 piece 조각으로 줄어들어요. When 뭐 했을 때? Exposed to 노출됐을 때 어디? Ultraviolet UV 광선. 아, UV 광선에 노출됐을 때 점점 더 작은 조각으로 분해돼요. 문장 끝났죠? 콤마 찍고 ing 맞아요. Forming 형성합니다. 뭐가 된댔죠? Microplastic 미세 플라스틱이야. These microplastic, 이 미세 플라스틱은요, are very difficult, 힘들어. Measure, 측정하기가 힘들어. 얼마나 작은지 안 보여. 눈에 0.001. 측정하기 힘들어. Once, 일단 뭐뭐한 후 전에 봤는데 일단 they are small, 작아져. Enough to, 충분히 작아서 pass through 지나가. 어딜 지나가? 아, 그물을 지나가. 무슨 그물? Typically 전형적으로 사용되는 그물 뭐 하는데? Collect themselves. 헐, 왜 themselves야? 왜 그들 스스로야? 정답은 3번이죠. Collect them이죠. 여러분, selves 빼세요. 자기가 어떻게 그들 스스로를 collect 모으냐?
그치? 그래서 이 그물 사이로 다 빠져나가요. 무슨 그물? Used 사용되는 그물 뭐 하기 위하여? 그것들을 모으기 위해서, 그것들을 모으기 위해 사용하는 그물 사이로 샥샥 빠져가. 너무 작아서. It is still 여전히 poorly understood. 잘 이해 못해요. 이해가 안 되고 있어. What impact 어떤 임팩트를 끼치는지 단어 시험 impact 영향. 어떠한 영향을 그들이 끼치는지, 플라스틱, 미세 플라스틱이 어떤 영향을 끼치는지 아직은 잘 이해 못하고 있어요. 어디에? Marine environment 해양 생태겠죠. 여기서는 해양 환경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는 아직은 잘 모르지만 그리고 food web 우리 음식도 마찬가지고요. These tiny particle 단어 시험 particle 작은 뭐예요? 입자. Particle S 빼세요. 작은 입자는 are known 알려져 있습니다. 뭐라고? To be eaten 먹혀요. 먹힘을 당해. 뭘로 인해 먹혀? Various 다양한 동물에 의해서 먹여져요. 누가 먹어? 거북이, 고래 이런 애들 먹어. 그래서 get into the food chain 먹이 사슬 안으로 들어오죠. Because 때문에 most of the plastic particle 대부분의 플라스틱 particle 이 입자 때문에 in the ocean 인자 얘네들이 뭐하기 때문에 너무 작기 때문에. 선생님 왜 ocean인데 are이에요? 야, 주어의 핵을 찾아야지. 핵은 누구야? Particles야. 대부분의 플라스틱 입자들 바닷속에 있는 입자들이 너무 작기 때문에 there's no practical way 단어 시험 practical 실질적인 실질적인 way 방법은 없다. 지금 현재 방법이 없어요. 미세 플라스틱 쪽은. 실질적인 방법이 없어요. To clean up the ocean. 이 바다를 플라스틱 없이 깨끗하게 만들 수 있는 방법은 없습니다. One, 그 중에 한 방법은 would have to filter. 우리가 뭐 해야 돼요? Filter. 걸러내야 돼요. 거르다. 뭘 걸러야 돼? 엄청난 enormous 단어 시험 거대한 양의 할 때 거대한. 그럼 우린 걸러내야 되는 거야. 거대한 amount 양의 water 물을 걸러내야지 collect a relatively 아주 적은 amount 양의 플라스틱을 얻을 수 있거든요. 물을 엄청 걸러야지 쬐끔 주먹만큼 플라스틱을 얻는다는 거로 보면 될 것 같아. So degrade 분해된다, exposed 노출되다, impact 영향, particle 입자, 그 다음 practical 실질적인, enormous 거대한 단어 시험이었어요.
아, 밑에 있군요. 밑에 10번까지 하고 끝내겠습니다. One outcome of motivation. 하나의 outcome 단어 시험 결과. 하나의 결과를 볼까? Motivation은 동기부여죠. 동기부여의 결과 얘도 시험 볼 건데 motivate 동기부여하다, motivation 동기부여. 동기부여의 하나의 결과는 behavior 이런 행동이 나와요. Behavior 행동. 내가 동기부여해 줬을 때 결과가 무슨 결과가 나오냐면 is a behavior 행동이 나와요. 그런데 이 행동은 takes considerable 상당한 땡땡이 있어요. Considerable 상당한 땡땡이 나와. One example, for example 예를 들면 if 만약 you are motivated 위에 있어요. 네가 뭘 받아? 동기부여 받아. To buy a good car. 어, 나 좋은 차나 하나 살까? 라는 마음이 생기면 you will research, 리서치 하겠죠. Vehicle, 차량을 어디서 검색해? 온라인. 인터넷에서 보겠지. Look at ad, ad, 광고, 차 광고 보겠지. Visit dealership, dealership 차 파는 가게. 그걸 뭐라 그러죠? 차 파는 가게를 뭐라 그래? Dealership. 현대자동차 가겠지. And so on 등등등. 내가 차를 사려면 검색해 보겠죠. 광고도 찾아보고 그 다음에 현대자동차도 가보겠죠. 타보겠죠. Likewise 이와 같이. 자, 연결사입니다. 비슷한 거 또 얘기하는 거예요. 이와 같이. If 만약 you are motivated 너 지금 동기부여 받았어요. Lose weight. 아, 너 오늘부터 살 빼려고? 그럼 뭐예요? You will buy low fat food. 저지방 음식 사겠죠. Eat smaller. 조금 더 덜 먹겠죠. 양이야 이거 portion은 조금 더 적은 양을 먹겠죠. And exercise. 동기부여 받으면 너 그 다음부터는 exercise 뭐 하겠어? 아, 운동하겠죠. 이거 상당한 뭐가 필요하네. Motivation 동기부여는 not only drive, drive가 여긴 다른 뜻이죠. 단어 시험입니다. 이끌어내다. 이끌어낼 뿐만 아니야. 뭘 이끌어내? Final behavior. 아, 그 final 마지막 행동을 이끌어낼 뿐만 아니라 어떤 행동? That brings goal, 나의 목표를 closer, 더 가까이 갈 수 있는 그런 행동뿐만 아니라 but also 또한 create 만들어내 willingness 내 의지를 만들어내요. 기꺼이 함 단어 시험 의지예요. Willingness는 기꺼이 함이야. 너무 길잖아.
기꺼이 함 또는 의지라고 해야 돼요. 동기부여는 내가 원하는 그 행동을 이끌어낼 뿐만 아니라 의지도 만들어줘요. 무슨 의지? Expend time and energy. 아, 기꺼이 내가 시간과 에너지를 expend 하겠다. 여러분, 이거 spend랑 같은 뜻이야. 뭔데? 소비하다. Spend랑 똑같지. 같은 뜻이야. 기꺼이 나는 시간과 에너지를 소비할게요. On 어디에? Preparatory behavior. Preparatory 그것을 준비하는 행동. Thus 그러므로 someone 누군가가 motivated 동기부여됐어 to buy a new smartphone. 나 핸드폰 살 거야. 그럼 그 사람은 earn 벌겠죠. 뭐를요? 돈 벌려고 하겠죠. 돈 벌다보단 여기서 뭐 용돈을 모으다 이렇게가 될 것 같은데 용돈을 모으고 돈을 좀 아끼겠죠. 또 두 번째, drive through a storm. 아우, 비가 와도 그 비를 뚫고 운전해 가서 drive the store 아니 reach the store. 그 핸드폰 가게 가겠죠. And then 그리고 신제품인가? 왜 기다리죠? Wait in line to buy it. 그걸 살려고 기꺼이 줄을 서겠죠. 동기가 있으면 내가 거기에 필요한 상당한 뭘 한다? 노력을 하게 되겠지. 내가 차를 살 거야? 그럼 거기에 있는 검색하고 가보고. 살 뺄 거야? 가서 이제 저지방 음식 사고 운동하고. 핸드폰 살 거야? 야, 비 오는데도 굳이 거기 가서 사. 노력이죠? 정답은 2번. Effort 많은 노력이 필요한 거예요. Fortune은 운이에요. Risk는 안 좋은 뜻이잖아. 위험이란 뜻이고. 다음은 memory, 얘는 경험이고요. 10번까지 했습니다. 다음 시간 11번부터 이어할 거니까 거기서부터 풀어오면 돼요. 11, 12.